2 hours later.
뭐 안 보이네. 아, 잘 들리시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지금 밤 9시 22분이고 뭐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, 아무튼 지금 오늘 그 붕괴3rd 그 흑화당 콜라보 이벤트 쿠폰이 드디어 입고가 된다고 연락을 받고 지금 다시 가고 있습니다. 아, 이게 뭐 낮 1시부터 와가지고 왜 이 고생인지는 모르겠는데, 아, 아무튼 드디어 끝났다고 하니까 아무튼 받고 집에 가서 어떻게든 쉬려고 합니다. 아유, 힘들어. 왜 매장에서 왜 이걸 바로 안 보내주는 거지? 진짜 이거 좀 너무할 정도인 것 같은데. 아무튼 다음번에 콜라보를 할 때는 제대로 물건부터 다시 오고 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자, 일단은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매장으로. 네, 아무튼 지금 짧게 이렇게 하고 몇 장 주문했는지 다시 확인한 다음에 지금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겨우 이렇게 3장 받고 왔네요. 아유, 내가 이걸 받으려고 왜 이렇게 고생을 하는 건지 진짜. 아유, 힘듭니다. 힘들어 지금. 아무튼 지금은 이렇게 가가지고 집에 간 다음에 좀 쉬고 편집도 하고 해야겠네요. 정말 오랜만에 온 대학가인데 사실 지금 입장에서는 더 이상은 올 필요가 없는 곳이거든요. 좀 아쉽습니다. 암튼 흑화당 매장 갈 때 홈페이지에 당부되고 여러분들도 이제 기본적으로 아시겠지만, 첫 번째, 마스크는 꼭 챙길 것. 두 번째, 해당 제품이랑 메뉴가 있는지 꼭 확인할 것. 세 번째, 지금 3월이라서 많이 날씨가 풀렸긴 했지만 꽃샘추위도 있으니까 많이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지금이 아니지. 사실 오늘 오후 1시쯤에 나왔었는데 그때는 많이 더워가지고 내가 이거 옷을 잘못 입었나 라고 생각했는데 밤 9시 넘어가니까 많이 춥네요. 사실은. 일단은 저쪽 버스 정류장에서 버스를 한번 타고 다시 집으로 간 다음에 이 영상들을 찍은 걸 모아가지고 편집을 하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사실 처음에 낮에도 찍었어야 되는데 지금 좀 많이 못 찍었네요. 아무튼 많이 죄송합니다. 아무튼 이거 받았으니까 아, 힘들어. 내가 이걸 받으려고 왜 이렇게 개 고생을 하고 그러는지. 이번 일로 통해 가지고 기업 측에서 이런 콜라보를 하려면은 가맹점주들에게 좀 제대로 된 안내를 빠르게 좀 하고 물건들을 좀 빠르게 먼저 배송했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. 그러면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정말로 감사합니다. 아, 그래도 메뉴는 맛있습니다.